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무 스퀴시 블라인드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있는데요. 빵, 아기, 교동, squishy 이렇게 있고, 젤리 squishy랑 별 squishy랑 버터 squishy랑 시크릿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뜯겠습니다. 어머, 짜잔, 이렇게 있는데 꺼내볼게요. 이렇게 여섯 개가 있고요. 여기 하나만 색깔이 다르네요. 그러면은 음, 여기를 보자면은 제가 가장 원하는 거는 빵 squishy랑 버터 squishy랑 아기 squishy 아니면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얘부터 까볼게요. 여기가 뜯는 그거고요. 뜯고 안에 있는 걸 보면은, 어머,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테무 블라인드 박스. 여러분 먼저 보세요. 어, 우와, 잠깐만, 시크릿이 걸렸군요. 시크릿이 일 초 만에 걸렸습니다. 느낌은 꽤 쫀득쫀득하고요. 색깔도 꽤 귀엽네요. 좋아요. 그러면은 시크릿 하나 뽑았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거 뽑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까볼게요. 뭔가 좀 묵직하네요. 왠지 저의 예상은 빵일 것 같네요. 과연? 오! 버터 squishy군요. 버터 squishy가 나왔네요. 여기에 버터가 나왔습니다. 느낌이 완전 좋네요. 완전 쫀득쫀득 그 자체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거 모양이, 박스 모양이 좀 난장판인 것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잘 안 뜯기네. 좋아요. 이 안에 있죠? 이번에는 저는 음, 빵 아니면은 이거 별 나왔으면 좋겠어요. 까볼게요. 여기 있다. 어? 이게 뭐죠? 도무지 정체를 알 수 없는 토끼인가? 별인가? 설마 별이야? 이게 어딜 봐서 별이야? 아니, <laughs> 너무 어이가 없네요. 그래도 느낌은 꽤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요거 맨 앞에 있는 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베이비 아니면, 베이비 아니면은 젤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해볼게요. 까볼게요. 오, 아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기가 생각보다 좀 묵직하게 생겼네요. 되게 억울하게 생겼어. 아기 나왔고요. 꽤 귀엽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얘를 까고 그 다음 이번에는 얘를 까겠습니다. 자, 까볼게요. 이번에는 빵인가? 오, 빵이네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모양이 좀 어설프네요. 근데 꽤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색깔이 완전 반짝반짝하고 깔랑깔랑한 것. 여기에서 이게 나왔으면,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되게 아쉽네요. 그래도 한 일 트 만에 나왔으니까. 그 다음은 뭐 나올 거야? 제 예상으로 지금 이거, 이거, 이거랑 이렇게 나왔으니까 젤, 저는 교동이랑 젤리 중에서 젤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뭐가 나올까요? 와, 마지막 느낌을 보자면은 젤리 같진 않네요. 젤리인가?
어, 교동이군요. 근데 눈알이 좀 무섭게 생겼다. 되게 뭔가, 뭔가 그냥 기괴하다. 자, 그러면은 오늘 테무 블라인드 박스를 한번 만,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일곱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저는 한 박스를 샀으니까 여섯 개 정도 나왔는데 젤리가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요. 어머, 안 보이구나. 저는 젤리가 안 나온 게 너무 아쉬웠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기, 교동, 시크릿, 별, 버터, 빵 까지 이렇게 여섯 종류를 만나봤는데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안녕.